아니나 다를까 그 사람은 이 어렵다는 마계촌을 one coin에 바로 클리어해버리는 겁니다. 그러면 모든 사람들이 환호를 했던 기억이 떠오릅니다. 안녕하세요, 유쾌한씨입니다. 오늘도 다들 아실만한 게임을 해볼까 해요. 그 게임은 바로 극악의 난이도를 자랑하는 마계촌입니다. 벌써 제목만 들어도 아, 이건 사람이 할 만한 게임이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네, 마계촌 하면 정말 어려운 게임으로 유명하죠. 천구백팔십오 년도에 캡콤에서 발매한 아케이드 버전의 오리지널 마계촌입니다. 많은 분들이 게임을 하며 좌절했던 그 버전이죠. 그 당시 오락실 게임들을 하나같이 매우 어려웠습니다. 그 이유는 다들 예상하셨듯이 게임을 하는 사람들이 빨리 게임 오버가 되어야 오락실에 돈을 더 벌어가는 구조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개발자도 사람들을 어떻게 하면 클리어를 어렵게 할까를 고민하면서 만들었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마계촌, 아, 정말 플레이를 하면 할수록 한숨 먼저 나오죠. 어려운 것도 문제지만 이 게임은 주인공이 너무 불리한 상황에서 게임을 해야 됩니다. 자, 보시면 우리 기사는 무기를 앞뒤로밖에 던질 수가 없죠. 하지만 적 몬스터들은 상하 좌우로 공격을 하고 날아다니며 땅에서도 나오고 주인공을 괴롭힙니다. 그리고 레드아리마라고 마계촌에서 제일 열받게 하는 몬스터가 있습니다. 이 몬스터는 에이아이가 정말 뛰어나서 무기를 던지면 하늘로 날아오고 안 던지면 다시 땅으로 내려와 슬금슬금 다가와 위협을 줍니다. 아마 다들 공감하실 거예요. 이 녀석을 만나면 긴장부터 해야 되고 눈치 싸움을 해야 됩니다. 그래도 이 녀석을 물리치면 남모를 성취감을 주긴 합니다. 또 이 게임에서는 다양한 무기가 나오는데 먹지 말아야 될 무기가 있습니다. 횃불, 도끼는 절대 먹으면 안 됩니다. 그 이유는 그 무기를 던지면 화면 끝까지 나가지도 않고 횃불을 포물선을 지으며 날아가고 도끼는 바로 앞에 휘두르지 못합니다. 어, 제가 생각하기에 정말 좋은 무기는 단도입니다. 단도는 던지는 속도도 빠르고 날아가는 속도도 빨라서 몬스터를 잡기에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십자가라는 무기는 마지막 보스를 잡기 위해선 필수로 먹어야 되는 무기였죠. 십자가를 가지고 가지 않고 보스를 잡으러 가면 다시 십자가를 먹고 오라고 돌려보냅니다. 예전 기억에 저희 오락실에서 이 게임을 잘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오락실에서 유명했던 이 사람이 마계촌을 하고 있으면 주위에 사람들이 몰려들어서 와, 구경할 정도로 사람들을 끌어모았죠. 아니나 다를까 그 사람은 이 어렵다는 마계촌을 원코인에 바로 클리어해버리는 겁니다. 그러면 모든 사람들이 환호를 했던 기억이 떠오릅니다. 네, 오늘은 마계촌이라는 게임을 하며 추억을 소환해 보았는데요. 혹시 여러분도 재밌게 했던 게임이나 에피소드가 있다면 제 이메일로 보내주세요. 채택되신 분들께는 오천 원 상당의 모바일 상품권을 보내드리고 이야기를 또한 영상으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럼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